황천.
잘 피하는 게 좋을걸?
<laughs> 정말 귀찮다니까. 번거롭게 하는군. 그대로 눈 감아.
네 광란의 바다가 펼쳐진다.
심판의 시간. 고개를 주하려 마치 까맣게 익을 거야.
버티지 마. 내 손으로 한 방에 죽어.
그려주지. 화영이야.
어느 쪽 살덩이가 더 연할까?
죽음의 문으로 누워서 번거롭게 하는군.
편안히 그려주지.
같이 가야지. 내 손으로 훔쳐내라. 집중.
뜨거울걸.
번거롭게 하는군.
황천의 빛으로 저들을 인도하겠어.
간다.
애끓는 이 마음을 너에게 주마.
같이 가야지.
그려주지.
내 손으로 가만히 있어.
녹아내려라. 한탄 유언은 생각해뒀어?
이 고통 너희도 느껴보아라!
심판의 시간이야.
굼떠. 후회할 거야. 같이 가야지.
황천의 힘이여. 편안히 가만히 있어.
누워서. 내 손으로
이 고통 너희도 느껴보아라!
뜨거울걸.
내려. 승천해라. 번거롭게 하는군.
이리 와. 그대로 죽어라. 황천의 힘이여.
승천해라.
뜨거울걸. 고개를 주하려.
형벌로 후회할 거야.
황천의 힘이여. 그대로 죽어라. 그려주지.
번거롭게 하는군.
가만히 있어. 심판의 시간이야. 이리 와.
그려주지. 고통스럽지?
황천의 힘이여.
누워서 후회할 거야. 죽음의 문으로.
이리 와.
네 삶은 끝이야. 어둠 속에 잠들지.
가만히 있어.
버티지 마. 한 방에 죽어.
고통스럽지? 유언은 생각해뒀어?
같이 가야지. 내 손으로 승천해라.
한탄이라.
번거롭게 하는군. 승천해라. 같이 가야지. 내 손으로 누워서 후회할 거야.
편안히. 심판의 시간이야. 이리 와. 단결을! 가만히 있어.
내 손으로 같이 가야지. 후회할 거야.
유언은 생각해뒀어?
고통스럽지? 내 손으로 누워서.
편안히. 황천의 힘이여. 고개를 주하려라.
번거롭게 하는군. 형벌로 버티지 마. 한 방에 죽어. 고통은 끝났어. 이제는 편히 쉬기를.
행복하시죠? 행복하시죠?